네, 바구니에 공 넣는 문제인데요. 역시 그러니까 어렵게 느끼는 친구들은 왜 어렵냐? 이 케이스를 나눠야 된다는 생각을 하기 너무 싫은 거야. <laughs> 경우를 분류한다는 거는 사회생활 나중에 이제 생활할 때도 필요한 부분들이 많거든. 그거 연습하는 거야. 한 방에 딱 어떻게 빠르게 계산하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요령만 택하려고 하지 말라고요. 알았니? 자, 보세요. 서로 다른 바구니가 5개가 있어요. 바구니가 5개가 있는데 거기에 빨간 공 3개, 파란 공 6개를 넣을 거야. 근데 각 조건이 있네요. 한 바구니 안에는 반드시 1개 이상의 공을 넣어야 되는데 3개 이하는 넣어야 돼. 3개 이하로만 넣어야 돼. 그러니까 4개, 5개 넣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빨간 공은 한 바구니에는 2개 이상 넣을 수 없다. 즉 빨간 공은 무조건 한 바구니에 1개만 들어가든가 안 들어가든가 이럴 수 있다는 얘기야. 2개 이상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생각해 보자고. 내가 바구니를 이렇게 그려 넣어 볼게. 이렇게 바구니를 그려놨어. 5개의 바구니가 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빨간 공에 대한 제약 조건이 딱 걸려 있거든. 빨간 공은 한 바구니에 2개 이상 못 넣어. 그럼 몇 개만 넣어야 돼? 무조건 하나씩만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5개의 바구니 중에 빨간 공이 무조건 하나씩 들어있는 바구니가 있을 거란 얘기잖아. 맞지? 그러니 요 중에서 빨간 공을 하나씩 넣을 바구니를 고릅시다. 어떻게 할까? 5, C, 3문 하면 되겠죠. 다섯 개의 바구니에서 빨간색을 넣을 공을 하나씩 주머니를 고른 거야. 그래서 레드라는 구슬을 하나씩 넣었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됐니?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 이제 파란색 구슬을 넣어야 되는 거잖아. 파란색 구슬을 넣을 건데 얘들아, 여기 지금 비어있는 주머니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왜? 한 주머니에는, 바구니에는 무조건 한 개 이상의 구슬은 들어있어야 되거든. 근데 레드는 레드 구슬 다 썼잖아. 그 남은 거 무슨 구슬? 파란 구슬만 남아있죠. 파란 구슬 6개 남았는데 빈 주머니가 있으면 안 되니까 여기에는 무조건 블루 구슬을 넣어놔야겠지. 하나씩은 넣어놨어. 됐어? 그럼 이제 블루 구슬 몇 개 남았어? 이렇게 넣었으니까 이제 블루 구슬 몇 개 남았다? 총 4개가 남았죠. 4개. 이 4개 남은 거를 요 5개의 주머니에다 골고루 넣어놔야 되거든. 골고루 넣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건지 잘 보세요. 블루 구슬 4개를 넣을 때 이미 지금 자, 여기에 하나씩 들어있는 거야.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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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blue. 지금 주머니에 하나씩 구슬을 넣어놓은 거야, 내가. 알았어? 선생님, 왜? 아니, 이 중에서 아까 레드 구슬 넣을 때는 5C3을 했잖아요. 근데 왜 블루 구슬 하나씩 넣을 때는 아무것도 안 해요? 안 해도 돼. 왜냐면 비어있는 주머니 2개 있잖아. 그치? 무조건 2개 남았을 거 아니야. 거기다가 블루 구슬, 블루 같은 구슬끼리는 구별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블루 구슬 하나씩 넣는 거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야. 무조건 하나씩 넣어놓고 시작하는 거야. 됐지? 자, 그럼 블루 구슬 4개 남았어요. 4개를 한 바구니에 넣을 수 있니 없니? 못 넣어. 왜? 4개를 통째로 여기 넣었어. 그럼 구슬이 몇 개 돼? 5개가 되죠. 근데 3개 이하로만 넣어야 되거든.
마찬가지로 블루 구슬을 3개 1개 나눠가지고 3개짜리를 여기 넣을 수 있니? 못 넣어. 그럼 4개가 되잖아. 맞죠? 그래서 이 블루 구슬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을 나누는데 어떻게 넣을 수 있어? 2개, 2개 넣을 수 있고요. 또는 어떻게 넣을 수 있어? 2개, 1개, 1개 넣을 수 있고요. 또 어떻게 넣을 수 있어? 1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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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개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블루 구슬을 4개를 요렇게 나눠서 넣을 수 있겠네 라는 얘기인 거야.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그러면 잘 봐. 2개, 2개 넣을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니? 총 5개의 주머니에서 2개, 2개 넣을 주머니 2개를 고르면 되죠. 고르면 돼. 나열하는 게 아니야. 왜? 이 블록들 2개, 2개는 서로 구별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 2개, 2개를 넣을 주머니를 이 5개 중에 2개를 고르면 된다는 얘기지. 알겠니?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는 주머니 3개 필요한데요. 그럼 5C3 하면 되네요? 안 돼. 5C3 해가지고 주머니 3개를 골랐잖아. 근데 거기에 2개 하나 하나, 2개짜리가 넣을 주머니가 따로 있는 거잖아요. 그치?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그래서 5개의 주머니에서 2개를 넣을 주머니를 하나 고르자고. 5개 주머니에서. 그치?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주머니 몇 개 남았어? 4개 남았잖아. 이 5개 중에서 하나를 뽑아가지고 이 2개의 구슬을 넣었다고. 그러면 이제 몇 개 남았어? 주머니가 4개 남았잖아. 그 4개의 주머니 중에서 2개를 뽑아서 하나하나씩 넣자 이거야. 요렇게. 알겠니? 자, 그럼 얘는 뭐예요? 얘는 쉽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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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을 거죠. 서로 구별이 안 되죠? 그러니까 5개의 주머니에서 하나하나 넣을 주머니 4개를 고르면 되는 거다 이 얘기야. 됐니? 계산 한번 해볼까? 5C2는요. 5, 4, 20에 10. 얘는 뭐죠? 5, 얘 4, 3, 12, 2로 나누면 6, 5, 6에 30. 이건 뭐죠? 5C4는 5C1과 똑같죠? 그럼 5가지가 되겠지. 이걸 2개 더하는 거야. 2개 더하면 답이 아니야. 맨 처음에 이미 요걸 했었잖아. 요거하고 여기서 구하고 있는 거를 곱하는 거야. 알겠니? 그럼 곱하면 뭐야? 5C3은 뭐죠? 5C3은 5C랑 똑같죠? 5, 4, 20, 10이고요. 곱하기 저기 계산한 거 뭐야? 이게 다 더하면 45가 되겠네요. 그래서 450까지. 답이 크죠? 450. 이거 하루 이거 450까지는 어떻게 하실 거야? Understand? 이렇게 계산합니다. 자, 한번 따라와서 보시고 이해 안 되는 거 질문하시고 다음 문제로 갑시다.